진짜 사람이 변하려면 이렇게 죽음을 경험해야지만이 사람이 변한다는 거예요. 영혼이 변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죽을 뻔한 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혼이 변하려면. 영혼이 변하려면 진짜로 죽어야지 영혼이 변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죽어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 그리스도 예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을 뻔했고 죄로 죽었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하냐? 바로 진짜로 죄에 대해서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을 뻔한 영혼을 살려놨더니 어떻게 삽니까? 살았다고 또 죄짓고 세상과 짝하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이 백 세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분이 뭐 강연을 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백 세 시대라서 사람들이 잘 안 죽는데. <laughs> 죽어야 되는 사람들이 옛날에는 뭐 조선시대 때는 평균 어, 수명이 뭐 사십 세 뭐 이랬다면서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제 나이 때 다 이제 하늘나라 갔던 거예요. 근데 요즘 시대는 어때요? 사십 세가 어떻습니까? 저는 뭐 어디 경, 경로당도 못 갑니다, 여러분. <laughs> 팔십 세 되는 분들이 왜 경로당 안 가냐고 물어보니까 형들이 자꾸 심부름 시켜서 안 간대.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 세 시대 사람들이 잘 안 죽는데 요양병원에 갔더니, 이번에 가봤더니 들어가기 전부터 저희가 그 뭐야 연명치료 하지 않겠다라고 이게 사인을 했어요. 사인을 하고 이제 어려워지시면 자연스럽게 하늘나라 갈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하고 사인을 했어요. 근데 며칠 지나니까 사무장이 또 병실로 찾아오더니 연명치료를 하시, 한다고 사인을 미리 해두시면 어떨까요? 하고 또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목적은 오래 이분들이 이 병원에 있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명치료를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호흡기도 꽂고 또 음식물 호스도 꽂고 또 수액도 맞으면서 그냥 숨만 쉬게끔 유지하는 것이 이 연명치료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이 연명치료라는 것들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숨만 쉬게 할 거면은 연명치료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호전이 된다라고 한다면 희망을 갖고 뭐 돈이 얼마 들든지 간에 자식들 입장에서 해보겠지만 연명치료라는 건 그야말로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숨만 꼴딱꼴딱 쉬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죄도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은혜 받고 나면요, 예수 모를 때 내가 죽을 뻔했구나, 예수 믿고 평생 살았으면 내가 죽어서 지옥 갈 뻔했구나 하는 생각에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 하다가도 신앙, 신앙의 연차가 좀 쌓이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사람을 부지기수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는데 호흡기 끼고 음식물 호스 꽂고 그냥 숨만 깔딱깔딱 쉴 수 있게끔 다시 살, 죽으면 살려놓고 죽으면 살려놓고 하면서 우리 옛사람을 지금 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죽어야 되는 그 영혼을, 죽어야 되는 그 옛, 옛사람을 아직도 살려놓고 돌아갔다 돌아오고 돌아갔다 돌아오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이거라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삶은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딘가 걸쳐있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 받았으면 옛사람은 깔끔하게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지도 못하고 은혜 가운데 살지도 못하는 이 어쩔 수 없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 무기력한 삶 속에서 우리는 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신 이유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신 이유가 무엇이냐? 사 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왜 살렸다고요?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서 죽었다 살았다 반복하지 하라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싹 정리하고 새 생명으로 살으라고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는 새 사람, 새 생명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 끝난 것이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